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예, 지난 추석을 맞아서 공연을 가졌던 나훈아의 공연, 뭐 이천이십 년 한가위 대기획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라는 걸 가지고 케이비에스에서 했는데, 그 여진이, 그 여파가 아직까지도 우리의 가슴을 울리고 있고, 특히 그 나훈아 이천이십 신보 아홉 이야기 중에서 세 번째 이야기로 등장하는 그 테스형이라는 그 노래가 굉장히 지금 화제거리입니다. 테스 이 말은 이제 소크라테스 형 이 말이죠. 아, 그래서 이 테스 형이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울리고 있고 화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업로드하면서 우리도 테스 형을 한번 생각하고 테스 형을 또 초월하는 하나님의 뜻도 한번 헤아려 보면서 오늘 테스 형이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를 합니다. 업로드를 시작하는, 촬영하는 지금 시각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 시월 칠일 수요일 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늘 얘기하지만은 우리 목적하는 바, 뜻하는 바가 같다면은 내 마음에 백 퍼센트 안 들더라도 구독, 알림, 좋아요, 또 아는 사람에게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서로 공유하고 그런 것을 해주셨으면 너무너무 저에게 힘이 되고 감사가 되겠습니다. 음, 어떻게 된 판이 올라가면 무조건 노란 딱지, 또 노란 딱지 푸는 거는 그래요. 올리고 나면 하루 이틀 지나고 나면은 또 풀고 그런 경우도 있고, 하여간 어떻게 하는 건지 저는 뭐 잘, 어, 유튜브 알고리즘을 잘 모르니까 아마 이런 세대는 아니니까 잘 모르고 있지만은, 어쨌든 요런 모양으로 저런 모양으로 방해를 하고 압력하는 건 틀림없어요. 그리고 일 점 사사만 명, 거기에서는 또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그대로 했습니다. 먼저 번에도 그래가지고 한 서너 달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그대로 지속을 하더만, 이번에도 이제 일 점 사사만 명, 그러니까 만 사천사백 명 설에서 지금 꼼짝도 안 하고 지금 보니까 한 뭐 열흘 정도 됐습니까? 꼼짝도 안 하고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그래도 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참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비판적인 소리, 바른 소리, 틀렸다고 지적하는 소리는 듣지 않는 이 정부입니다.
그 정부의 지시를 따라서 뭐, 뭐 지시를 하니까 그렇게 조금 뻔한 것 아닙니까? 어쨌든 야권은 어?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입 바른 소리 하는 데는 잡아 넣어야 되고, 자기들끼리는 무조건 옳고, 이런 때에서 우리 보수 애국도 하나로 뭉쳐야 돼요. 안 뭉치면은 절대 못 이깁니다. 뭉쳐야 됩니다. 뭉쳐야 돼요. 물론 그 결론적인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에 많이 매여 있지만은 하나님도 인간을 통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뭉쳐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였습니다. 아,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뭐 돈 뭐 들어오면은 얼마 들어온다고요. 어. 저는 뭐, 뭐 벌써 이, 뭐 일 년 지나고 이 년이 가까워 옵니다만은 뭐 한 사십오만 원꼴 받았습니까? 광고비? 그 외에는 뭐 광고 붙이지도 안 하고 아예 그렇습니다. 어. 그걸 보고 광고가를 가지고 한다면 아예 저는 벌써 접어버렸습니다. 조금 서론이 엉뚱한 대로 흘렀습니다만은 우리 하나 되는 의미에서, 그죠? 애국 보수가 하나 되는 의미에서 좀, 어, 구독, 알림, 좋아요, 또 공유, 어, 잘 모르면 애들에게 물어보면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뭉쳐서 이 난국을 이기고 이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테스 형의 이 가사가 보니까 그래요. 이 전체적인 노래도 저도 들어봤습니다만 아주 리드미컬하고 세상 삶에 대해서 회의, 또 그 다음에 뭐 원망, 회환, 애달픔, 뭐, 뭐 여러 가지로 그런 게 있고, 구조는 에이비씨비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에이비씨비의 어떤 네 구조인데 에이비씨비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어, 그런 노래더라고요. 아, 제목을 보니, 어, 가사를 보면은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 형. 그러면서 이 절에 가면은 울아버지 산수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 테스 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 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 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 형. 그러면서 아 테스 형, 아 테스 형, 아 테스 형, 아 테스 형 하면서 여덟 번이나 반복하는 아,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또 뭐, 어, 나훈아의 공연이 입 바른 소리를 하고 그러니까 또 여야에서는 그죠? 서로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인간들은 그래요. 언제든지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해석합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슨 문제든지, 국가 문제든지 개인 문제든지 가정 문제든지 뭐 회사 문제든지 문제 해결을 하는 방법을 보면은 딱 두 종류죠. 세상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와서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뭡니까? 세상적인 것도 아니까 아는 전문가에게 물어보기도 하지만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에게 물어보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어야 돼요. 그게 우리 크리스찬들의 신앙의 기본 자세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적인 것에 최종 답을 얻는 게 아니고 세상적인 답도 얻고 참고를 하고 활용을 하, 해야 됩니다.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또 오해하지 마세요. 활용을 하고 물어보되, 그러나 궁극적인 답은 우리는 어디서? 하나님께서 물어보고 하나님께로부터 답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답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결과는 뭡니까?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가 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하나님은 그죠? 천지를 창조한 전지전능한 창조주거든요. 이 인간은 뭡니까? 피조물이에요. 아니, 우리의 초급 분필이 있는데 분필 이게 똑똑하고 전능합니까? 분필을 만든 그분이 똑똑하고 더 잘합니까? 간단해요, 문제는. 그래 간단한데 그게 참 안 돼요. 그죠? 참 안 돼요. 죽으라 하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창조주 말을 안 믿으려고 그래. 그게 죄지은 인간의 특성이거든요. 그게 죄지은 인간의 특성이에요. 절대 안 믿으려고 그럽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창조주 하나님은 역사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도 주관하시고 심판도 하시고 그래서 역사가 보면은 늘 얘기하지만은 역사는 이 세상의 인류의 역사는 성경 예언대로 하나님이 계획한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되어 왔고 진행되고 있고 그대로 결말을 맺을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종말이 가까운 지금 이런 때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해지고 얼마나 사랑이 식어가고 얼마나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지진의 소식이 끊어지지 않고 그런 식으로 전부 다 예언이 되어 있는데도 안 믿으려고 그래요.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뭡니까? 생각하는 게, 아, 기후변화 때문에 그렇다. 뭐 어쩐다. 물론 그런 것도 맞죠. 그럼 기후변화는 왜 일어나도록 하느냐 이 말이에요. 왜 지진이 자주 일어나도록 하느냐, 왜 인간을 악하게 만들어가 만날 싸우고 어쩌고 하도록 하느냐 이 말이에요. 전부 하나님의 계획. 왜 하나님이 나쁜 의미에서 계획했습니까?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바르게 사는 사람, 바른 사람, 제대로 된 사람을 구별해가지고 천국의 영생복락을 걸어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불신자에게 아니습니다. 신자에게 있어요. 믿는 사람에게 있어요. 우리 자녀를 길러도 그렇죠. 내 새끼에게 관심이지 남의 새끼에게는 싸우든지 볶든지 찢이든지 공부를 안 하든지 뭐, 뭐, 뭐 깡패가 되든지 관심 없어요. 내 자녀가 뭘 하는가, 어떻게 하는가, 내 자녀를 어떻게 길러야 될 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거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자기 사랑하는 자녀에게 관심이 있지 불신자가 내버린 자식 그게 관심 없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상급을 천생. 왜? 우리가 올림픽 예를 들어봅시다. 올림픽에서 일 등 금메달을 받은 사람은 왜 가치가 있습니까? 그 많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세상 사람들은 안 하려고 그러고 힘들어하고 못하는 가운데서도 내가 죽어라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일 등을 받았기 때문에 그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서 일 등 받은 그 사람은 일 등의 가치가 있다 이 말이에요. 너도 나도 가버리는, 갈 수 있는 천국이라면은 그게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온갖 고생과 어려움과 미혹과 핍박과 그런 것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 말씀 부여잡고 그 고난을 좁은 길을 협착한 길을 거치고 거치고 울면서 불면서 피눈물 흘리면서 찾아온 도달한 그 사람만이 일 등을 줘야 될 가치, 천국의 백성으로 삼을 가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은 어떤 의미에서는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 이 세상은 테스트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테스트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를 temptation, 미혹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왜 학교 다닐 때 시험을 칩니까? 실력을 늘려가 좋은 대학 가가지고 출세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 큰일 하라고, 그죠? 학교에서 테스트하죠. 좋은 의미에서 테스트. 근데 temptation은 미혹이에요. 마귀는. 이거는 뭡니까? 어떻게 하든지 나쁜 걸로 빠져가지고 예수 못 믿게 만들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마귀는 이 짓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적으로 답을 얻는 것하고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답하고는 엄청난 차이다 말이에요. 이거는 천국이고 이것은 지옥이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사는 삶을 볼 때라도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는 그런 국민들은 전부 다 지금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그게 어디에? 미국, 영국, 독일, 캐나다, 호주 이런 나라 한번 보세요. 비교가 됩니까? 중국이 뭐 어쩌고 지투 어쩌고 뭐, 뭐 까불다가 혼이 나고 있죠, 지금 미국한테, 그죠? 아니, 왜 눈으로 보면서도, 그죠? 팩트인데도. 그게 현실이고 그게 역사인데도 왜 그렇게 하나님 믿으려고 그러면은 그게 밉고, 교회를 보면 어떻게 하든지 핍박을 해야 되고, 목사 보면 어떻게 잡아넣어버려요, 감옥, 어? 그게 왜 그렇습니까? 마귀에게, 그죠? 이 마귀에게 지금 temptation 당한 인간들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절대 안 된다. 그게 바로 뭡니까? 주사파라고 그랬죠. 엄청나게 제가 설명했습니다. 김일성 정권 생긴 그 유래, 그죠? 일, 일제 신사참배 때문에 평양이 저주의 땅이 되어가지고 거기에서 북한 정권이 들어서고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탄생되고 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세운 김일성 주체사상, 그 주체사상을 따르는 주사파들, 이 마귀가 temptation 해가지고 하나님은 묵허를 했다. 인허가지고 묵허를 한 북한이, 북한 땅이 북한 평양이고 그 정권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 제가 수십 번 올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테스트 과정과 temptation 과정을 알고 정말 우리가 테스 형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은 테스 형을 만드신 그분, 초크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초크를 만든 그분에게 가면 더 초크에 대해서는 정확해요. 테스 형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그죠? 창조주 하나님께, 창조주 하나님께 물어보면은 그 답은 가장 정확하다 이 말이야. 근데 왜 잘 안 됩니까? 응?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게 왜 잘 안 됩니까? 안 되는 이유는 백 퍼센트 안 믿으니까 그래요. 백 퍼센트 믿어야 돼요. 내가 삼십 퍼센트 정도만 믿으면은 칠십 퍼센트는 안 됩니다. 그래서 신앙은 목숨 걸고 온전히 순교하는 각오. 순교하는 건 내 목숨을 내놓는다는 얘기예요. 내가 백 퍼센트 그분 말을 안 따르면 내 목숨 내놓겠습니까? 말이 쉬워 순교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 모든 것을 백 퍼센트 내놓고 백 퍼센트 믿을 때에 백 퍼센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믿으면서도 백 퍼센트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다린다 말이에요. 그것도 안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고 예수 믿어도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늘 얘기하지만 뭐든지 좀 원리를 잘 깨달으세요. 신앙의 원리도 좀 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뭐 그런 것도 또 업로드 할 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만은 자꾸 잘 먹어라, 잘 먹으세요, 어, 뭐, 뭐 부자 되세요, 출세하세요. 그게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그게 필요 없다는 걸 얘기 아니에요. 있어야 돼요. 그러나 우리 궁극적인 목적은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테스트 과정을 다 거쳐가지고 올림픽에서 일 등의 금메달을 차지하듯이 우리는 천국 가서 하나님 주시는 의의 면류관, 그걸 우리는 받아야 된다. 그게 궁극적인 목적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걸 향해서 갈 때는 이 마귀란 놈이 얼마나 temptation 우리를 미혹하느냐, 그걸 알고, 그래서 이런 과정이 이루어가는 모든 것을 성경은 이미 다 예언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미혹이 올 때는 어떡하고, 이런 고난이 올 때는 어떡하고, 이런 게 올 때는 어떡하라는 거 전부 다 있어요. 다, 다 적어놨어요. 이미 얘기했어요. 근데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모르니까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뭐 어째난지 몰라요. 우선 그냥 세상에 빠져가 잘 먹고 잘 살고 하는 그게 좋아가지고, 어? 기닥거리고 세상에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세상에 어울리는 사람은 내 세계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런데도 지금 교회에서 뭘 가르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뭘 가르치면 좋다고 <laughs> 허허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대로 선포할 때에 할렐루야 아멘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복 받으세요 아멘, 출세하세요 아멘, 엉뚱한 짓을 하고 있다. 그래 놔놓고는 뭘 어째요? 뭐 예수 믿어도 별 수 없어요. 백 퍼센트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를 믿으면은 테스 형, 물론 이 음악을 듣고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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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뭐, 뭐 유행가라 그럽니까? 아, 듣고 따라 부르고 감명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테스형을 초월한 창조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노래를 알면은요, 그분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신 천국의 영생복락, 그 영광의 면류관을 알면은요, 정말 이 세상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수준까지, 아니 그런 수준까지가 아니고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안 되겠습니까? 이 세상은 참 그렇습니다. 이 정권은 참 그렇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흘러갈 겁니다. 안 됩니다. 성경 예언대로 성경이 그렇게 예언이 되어 있어요. 안 됩니다. 갈수록 더 악해집니다. 세상 사람들이. 세상이 그만큼 악해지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만큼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말을 바꾸면 우리를 어떻게 믿을 겁니까? 이런 때. 어떻게 믿으려고 그래요? 어? 어떻게 믿으려고 그래요? 딴 거 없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승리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 테스형하고 한탄할 때 우리도 물론 따라서 테스형하고 한탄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테스형을 초월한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하고 울부짖는 그런 수준으로 가야 된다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수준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분의 말씀을, 그분의 뜻을 깨달아서 우리는 백 퍼센트 온전히 순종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는 마귀를 못 이깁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은혜로 우리는 마귀를 물리친다 말이에요. 이 세상 이긴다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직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여기에서 얽매여 가지고 그런 신앙을 우리 가져서 되겠습니까? 우리 정신 바짝 차립시다. 테스 형 좋습니다.
그러나 테스 형을 보내주신, 나훈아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갑시다. 세상 사람들은 거기에서 머물다가 지옥까지만 하고 거기에서 한 발 한 발 더 나가서 하나님 앞에 물어봅시다. 아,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laughs> 맞아요. 우리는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왜 이렇게 믿기 힘들어요? 하나님 아버지는 왜 신앙의 길이 이렇게 협착하고 험난해요? 아, 하나님, 하나님, 나 버리지 마세요. 나 손잡고 천국까지 이끌어주세요. 아, 하나님, 하나님, 또 나라는 왜 이래요? 그리고 영화처럼, 오, 하나님, 하나님, 어디로 우리를 인도하십니까? 이 나라 이 민족을 어디로 인도하실 겁니까? 나를 어디로 인도하실 겁니까? 우리가 지금 어느 길로 가야 됩니까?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